안녕하세요. 오십오 년생 양띠 어르신 여러분. 이 영상을 클릭하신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번 이십오 년 양력 칠월은 여러분께 큰 복의 문이 활짝 열리지만 그 복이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 마음가짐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이번 달 복은 분명 강하게 들어오지만 마음이 무겁고 공허하면 들어오던 복조차 스스로 밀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달만큼은 있는 그대로의 기운을 기쁘게 맞이하는 법, 이것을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 하나면 이번 칠월의 건강, 돈 흐름, 사람 관계, 움직임의 방향, 작은 복을 부르는 소품까지 꼼꼼히 한 번에 다 챙기실 수 있도록 제가 정성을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여러분 마음속 소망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에 꼭 적어두세요. 그 소망 하나가 이번 칠월 마음의 허기를 채워주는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복을 묶어주는 작은 복주머니라 생각해주세요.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이번 칠월 여러분의 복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하나하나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양띠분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사람 냄새 물씬 나는 성품으로 남들보다 먼저 나서서 남을 도와주고 내 것 아끼지 않고 내어주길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집안의 기둥 역할을 자처하며 지금껏 수많은 고비를 조용히 삼키고 견뎌내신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이번 칠월에도 복이 들어와도 마음 한 구석이 공허하여 내가 이 복을 누려도 될까 하고 괜히 스스로 발길을 돌리는 경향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러지 마세요. 마음을 조금만 열면 분명 주위 사람들이 여러분께 다양한 조언과 충고를 해올 겁니다. 평소 같으면 이 사람은 나를 무시하나 하고 속으로만 곱씹으셨을 텐데 이번 달엔 그 말 안에 숨은 금덩어리를 찾아내시길 바랍니다. 그 한마디 충고가 이번 칠월 여러분 삶을 지탱해줄 보석 같은 조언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조언에 대한 작은 감사 인사 한마디, 작은 선물 하나만으로도 복의 기운이 배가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띠분들의 이 큰 그릇 같은 마음 덕분에 지금까지 가족들이 평안을 누려왔음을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넉넉한 마음은 이번 달에도 변함없이 빛날 것이고 그 속에 쌓였던 작은 상처들은 조금씩 치유될 것입니다. 이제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이번 이십오 년 양력 칠월의 전체 흐름을 큰 줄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올 칠월은 여러분 사주팔자에 깃든 기운이 크게는 순조롭고 호조를 이룹니다.
속으로는 마음 한 구석이 공허하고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할까 하는 허기가 자꾸 올라오겠지만 그런 속마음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야 복을 놓치지 않습니다. 사실 이번 달은 사람도 찾아오고 작은 돈도 붙고 귀인 운도 열려서 분명히 나쁘지 않은 달입니다. 그런데 양띠분들은 특유의 신중함과 속깊음 때문에 들어오는 기회를 보고도 이 정도면 됐지 더 바라면 벌받는다 하고 스스로 문을 닫아버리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칠월에도 마음만 조금만 더 열면 손에 쥘 수 있는 기회를 공허함과 사소한 불신 때문에 놓칠 수 있겠다고 사주풀이에서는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달만큼은 들어오는 복을 기쁘게 맞아들이겠다는 열린 마음을 반드시 지니시길 바랍니다. 복이 오려는데 내 마음이 닫혀 있으면 그 복은 문 앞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갑니다. 또 하나, 이번 칠월에는 가족이나 친한 사람들에게서 예상치 못한 조언이나 충고를 많이 듣게 됩니다. 이때 저 사람은 나를 깔보는 걸까 하는 괜한 생각은 접어두시고 그 말 속에 숨어있는 도움이 될 만한 알맹이만 꺼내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충고 덕분에 상황이 나아졌다면 반드시 작은 감사 표시라도 잊지 말아야 그 사람이 또 다른 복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번 달 흐름에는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 삶 전체에 큰 바람을 불러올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언가 크게 계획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대신 마음먹은 일 하나만이라도 이번 달 안에 작은 시도로라도 시작해보세요. 그 한 걸음이 가을부터 크게 피어날 재물복 인복의 씨앗이 됩니다. 다만 흐름이 좋다고 해서 마음까지 자동으로 즐거워지진 않을 겁니다. 몸은 바쁘고 손에 돈도 들어오는데 속은 왠지 공허하고 허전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바쁜 일정을 줄이고 마음을 다독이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매일 챙겨두시는 것이 이번 달의 핵심입니다. 혹시라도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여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왜 이렇게 마음이 안 채워질까 하는 생각에 빠지지 마세요. 그런 생각은 들어오던 복조차 쫓아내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그저 이달엔 흐름이 나쁘지 않다, 나는 충분하다, 작은 복을 그대로 감사히 받겠다. 이 마음만 굳게 지니시면 반드시 기회가 여러분 손에 다시 돌아옵니다. 이제 이어서 구체적인 건강 흐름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들으시고 하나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이번 칠월 한 달 동안 몸과 마음의 건강 흐름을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주 흐름을 보면 이번 달은 몸 그 자체는 큰 병이 찾아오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몸은 괜찮아도 마음이 따라오지 않아 건강이 좋다 나쁘다 판단하기가 애매한 달이 됩니다. 쉽게 말해 몸은 멀쩡한데 마음은 공허하고 밤에 혼자 있을 때 괜히 울컥하거나 아무 이유 없이 답답하고 외로움이 찾아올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몸이 병들면 치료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마음이 지치면 나약한 탓이다 하고 스스로 다그칩니다. 그러나 이번 칠월만큼은 마음까지 건강해야 몸의 기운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특히 양띠분들은 어릴 적부터 참아야 한다, 책임져야 한다는 마음으로 살아오셨기 때문에 조금만 아파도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무심히 넘기곤 하십니다. 이런 태도가 작은 통증을 키워 나중에 큰 병으로 번질 수 있음을 이번 달엔 유념하셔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번 달 몸에서 신경 써야 할 부위는 목과 어깨 그리고 손목 관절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돌덩이처럼 무겁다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건 단순히 피로가 쌓인 게 아니라 오랜 세월 누적된 근육 긴장과 신경 압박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이번 칠월에는 평소보다 손목 관절 쪽에 작은 통증이 쉽게 나타납니다. 특히 스마트폰을 자주 들여다보시거나 집안일로 손을 무리하셨던 분이라면 갑작스런 손목 뻐근함, 저릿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좀 지나면 낫겠지 하고 방치하지 마시고 하루에 세 번만이라도 손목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온찜질로 근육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무거운 짐을 드는 일은 꼭 가족에게 맡기시고 혼자 무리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칠월에 특히 몸의 기가 가장 약해지고 컨디션이 떨어질 수 있는 날은 양력으로 칠월 삼일, 칠월 십사일, 칠월 이십일일, 칠월 이십구일입니다. 이날엔 중요한 외출은 미루시고 집안에서 편안히 쉬거나 낮잠을 조금이라도 청하시면 기운을 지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몸과 마음의 기운이 가장 맑게 흐르고 컨디션이 반짝 좋아지는 날은 칠월 팔일, 칠월 십칠일, 칠월 이십오일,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이날은 잠시 바람 쐬러 가까운 공원 산책길을 걸어보시거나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며 스스로를 다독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 달에 몸을 혹사하는 운동은 절대 금물이라는 점입니다. 요즘 유튜브나 방송에 젊은 트레이너들이 올린 고강도 홈트레이닝 영상 따라 하시다가 어깨, 무릎, 허리를 다쳐 병원 가시는 분들 많습니다. 양띠 분들께 가장 필요한 것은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 하루 십 분의 가벼운 관절 풀기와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명상 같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혹시 병원 검진을 미루고 계셨다면 이번 달엔 작은 검사라도 꼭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마음을 편히 먹고 내 몸과 마음이 어느 부분이 약한지 체크해 두셔야 가을부터 찾아올 큰 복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을 한 줄로 정리하자면 이번 칠월에는 몸보다 마음의 건강을 먼저 돌보셔야 한다는 것. 그래야만 몸까지 맑아지고 복이 오래 머무를 자리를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이번 칠월 한 달 동안 사람 관계에서의 흐름을 자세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달은 대체로 사람 복이 따라붙는 시기입니다. 가족도 옆에 머물고 오랜 지인에게도 연락이 오며 그동안 마음속에 얹혀있던 서운함이 조금씩 풀릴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내 마음 한 구석이 허전하고 공허하다 보니 들어오는 좋은 말조차 괜히 잔소리로 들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자식이나 배우자가 어머니 아버지 이제 좀 쉬세요 하고 말씀드리면 괜히 자존심이 상하고 나를 늙었다고 구박하나 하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칠월에는 그런 충고와 조언을 마음 한 귀로만 흘려버리지 마시고 조금만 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분명 그 안에 여러분 삶을 지탱해줄 알맹이가 숨어 있습니다. 또 그 충고 덕분에 일이 잘 풀리거나 마음이 편안해지셨다면 반드시 작은 보답을 잊지 마세요. 고마운 한마디나 따뜻한 미소 하나만으로도 그 사람이 또 다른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달에는 자녀나 손주가 뜻밖의 기쁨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연락이 뜸하던 손주가 오랜만에 연락을 하거나 자녀가 작은 용돈이나 선물을 가져오기도 하겠습니다. 이때 이거 왜 가져왔니? 괜히 부담된다 하시지 마시고 고맙다, 잘 쓸게 하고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 긍정의 마음이 다음 달 복으로 이어집니다. 또 부부 사이도 칠월에는 살짝 긴장이 풀어질 때입니다. 오랜 세월 함께 살다 보면 말 안 해도 알겠지 하고 넘어가던 것들이 오히려 오해로 쌓여버립니다. 이번 달엔 작은 칭찬, 고마운 말 한마디라도 스스럼 없이 해보세요. 당신 덕에 늘 든든하다. 이 한마디에 그동안 쌓였던 오해가 눈 녹듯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번 달엔 예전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던 친구가 불쑥 연락해 오거나 한동안 뜸했던 친척이 소식을 전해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괜히 귀찮다 생각하지 마시고 반가운 마음으로 맞이해 보세요. 그 인연 속에 또 다른 기회가 숨겨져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날도 있습니다. 양력 칠월 이일, 칠월 십이일, 칠월 십구일, 칠월 이십팔일. 이날엔 작은 말 한마디가 오해로 번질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는 조금 미루시고 감정이 올라오면 한 박자 쉬었다가 말씀하세요. 반대로 대인관계 운이 활짝 열리고 사람 덕을 크게 받는 길한 날은 칠월 육일, 칠월 십오일, 칠월 이십사일, 칠월 삼십일입니다. 이날엔 연락 끊겼던 지인에게 안부 전화 한 통 해보시거나 가벼운 모임을 갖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특히 궁합이 잘 맞아 기운을 북돋워줄 띠는 말띠와 돼지띠입니다. 이 두 띠와는 대화가 술술 풀리고 작은 오해가 생겨도 금세 풀려버립니다. 반대로 소띠와 쥐띠는 이번 달엔 뜻밖의 의견 충돌이 자주 일어날 수 있으니 큰 결정을 함께 할 땐 꼭 하루 이틀 더 생각하고 말을 돌려 부드럽게 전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칠월의 인간관계운은 기본 흐름은 매우 좋으나 내 마음이 닫혀 있으면 들어오는 도움도 스쳐 지나가 버린다는 점, 이 점만 잊지 않으신다면 사람 덕이 곧 재물 덕으로 이어질 수 있는 참 좋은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이번 이십오 년 양력 칠월의 이동운 흐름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기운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칠월은 사주팔자상 큰 변화가 막히지 않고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흐름이 따라오는 때입니다. 즉 마음만 잘 다잡으시면 이동이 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달이라는 뜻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양띠분들은 본래 새로운 장소나 낯선 환경에 적응할 때 신중하다 못해 스스로 기회를 미루는 경향이 강하십니다. 이번 달에도 이 나이에 뭘 또 옮기나 하고 스스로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번 칠월만큼은 마음을 조금만 가볍게 먹으시길 권합니다. 이동 자체가 큰 복을 만드는 건 아니지만 움직이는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 새로운 정보, 그리고 작은 귀인이 여러분의 숨통을 트이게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가게 이전을 두고 주변에서 지금은 아니야 라고 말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칠월에는 오히려 짧은 답사라도 가보시고 조건을 천천히 따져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턱대고 이전을 감행하는 것은 위험하지만 발품을 팔아보며 정보만 잘 모아두셔도 가을부터 큰 도움이 될 기운입니다. 또 혹시 집을 옮기실 계획이 있다면 먼 거리 이사는 피하고 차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내외에 가까운 지역으로 환경이 조금 더 나은 곳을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너무 먼 곳으로 급히 옮기면 몸과 마음의 기운이 분산되어 오히려 피로가 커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번 달 이동의 가장 좋은 방향은 남동쪽과 서쪽입니다. 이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기시거나 방향을 바라보며 잠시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답답함이 풀리고 새로운 인연이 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북쪽과 북동쪽은 이번 달엔 기운이 조금 불안정합니다. 이 방향으로 움직이면 예상치 못한 변수나 가벼운 몸살, 자잘한 지출이 생기기 쉬우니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쯤에서 이동이나 큰 약속을 잡으실 때 기억해 두셔야 할 길일과 흉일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동운이 활발히 열리는 길일. 칠월 칠일, 칠월 십팔일, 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구일. 이날엔 중요한 약속이나 이전 계획을 세우시면 뜻한 바가 무리 없이 잘 맞아떨어집니다. 조심해야 할 흉일. 칠월 삼일, 칠월 십일, 칠월 십오일, 칠월 이십칠일. 이날엔 몸과 마음이 갑자기 무거워지고 판단이 흐려질 수 있으니 계약이나 먼 이동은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하실 점은 이동운은 단순히 집이나 가게를 옮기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가벼운 외출, 산책, 친척 방문 같은 작은 움직임 속에서도 막힌 마음을 풀어주고 새로운 귀인을 만나게 하는 힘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칠월에는 너무 큰 변화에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가까운 곳이라도 종종 나가 바람을 쐬고 새로운 골목을 한 번쯤 걸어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마음속에 쌓였던 공허함이 스르르 풀려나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로 정리하자면 이번 칠월의 이동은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좋으니 작은 발걸음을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작은 움직임이 새로운 복을 끌어들이고 머무른 자리를 맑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 이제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이번 칠월 한 달의 재물 흐름을 사주풀이와 함께 깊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칠월은 양띠분들에게 그동안 바라셨던 금전 목표를 조금 넘길 만큼의 수입이 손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달입니다. 예상하지 않았던 작은 돈도 붙고 그간 밀린 돈이 돌아오거나 자식 덕분에 기분 좋은 용돈이 생기기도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흐름이 탄탄한 것 같지요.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 칠월의 재물 기운은 조금은 주고 조금은 빼앗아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능력과 운만 믿고 성급하게 결정하면 작은 실수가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라면 신중하게 따져볼 계약이나 투자 이야기를 이번 달엔 그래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가볍게 덜컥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나 친척이 이번엔 꼭 된다, 투자 좀 하자 하고 권유하면 마음이 흔들릴 수 있으나 무조건 서류를 꼼꼼히 읽고 가족과 반드시 상의하신 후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또 이번 칠월에는 투자운 자체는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기존에 조금씩 해오셨던 투자라면 원금 이상을 회수할 가능성이 높고 사업상 계약을 맺으신 분들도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이익이 붙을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번 달의 큰 특징은 횡재수는 약하다는 점입니다. 즉 복권, 즉흥적인 투기, 큰 이익을 하루아침에 바라는 계획은 이달엔 오히려 복을 흐트릴 수 있습니다. 작은 기회는 반갑게 잡되 공연한 욕심은 차라리 내려놓으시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이익도 오래 갑니다. 이와 함께 이번 달에는 정이 약점이 될 수 있으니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이라도 급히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면 이번 달만큼은 꼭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내가 조금 손해보면 되지 하고 빌려주시면 그 돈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되레 마음의 상처만 남습니다. 이쯤에서 구체적인 길일과 주의할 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이 잘 붙고 지출이 막히는 길한 날. 칠월 육일, 칠월 십사일, 칠월 이십일일, 칠월 삼십일. 이날엔 작은 거래나 중요한 돈 이야기를 꺼내기 좋고 가벼운 로또 한 장 정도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출이 많아지고 돈이 쉽게 나갈 수 있는 날. 칠월 삼일, 칠월 십일일, 칠월 이십일, 칠월 이십오일. 이날엔 누군가가 급히 돈 이야기를 꺼낼 수 있고 예상치 못한 병원비나 가정 내 추가 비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지갑을 닫고 현금을 덜 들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부동산을 매매하거나 새로 정리하려 고민하셨다면 이번 칠월에는 너무 성급히 팔지 마시고 상대의 제안은 들어만 두고 마음속 결정을 가을까지 조금 미루시는 것이 훨씬 좋은 가격으로 이어집니다. 만약 새로 매수할 생각이라면 동쪽과 남쪽 방향의 작은 평수부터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이 방향은 이번 칠월 양띠분들에게 재물 기운을 끌어당기는 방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재물운을 한 줄로 정리하자면 들어올 돈은 흐름이 좋으나 내 마음이 조급하면 손실로 바뀔 수 있으니 한 템포 더 신중히 보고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복은 욕심을 버릴수록 더 오래 머무릅니다. 이번 달 양띠분들은 욕심은 잠시 내려두고 들어오는 돈은 감사히 받되 내 몫은 스스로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해 하시지요. 이번 이십오 년 양력 칠월 한 달의 로또 흐름, 제가 사주와 기운 흐름으로 꼼꼼히 풀어드립니다. 먼저 결론부터 정리해드리자면 이번 달 양띠분들에게 로또운은 크게 한 방의 인생 역전보다는 작게라도 소소한 기쁨을 누리고 그 기운을 재물운으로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흐름이 강합니다. 즉 횡재수가 크진 않지만 작은 금액이라도 오히려 행운이 있네 하고 웃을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엔 로또를 사더라도 큰 기대보다는 재미 삼아 기분 전환 삼아 가족과 함께 구매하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번 칠월은 가족덕이 강한 달이므로 혼자 몰래 사는 것보다 배우자나 자녀, 손주와 같이 산책길에 복권방에 들르거나 가족이 우연히 얘기해준 숫자를 귀담아 듣고 그 숫자를 조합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번 달 로또운에서 중요한 것은 익숙한 곳보다 낯선 곳에서 사라는 점입니다.
평소 단골 복권방 말고 시장 보러 가는 길, 버스 정류장 옆 작은 가게, 혹은 평소 눈길 주지 않았던 복권 자동 판매기, 이런 예상 밖의 장소가 복의 길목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칠월엔 우연히 보이는 숫자가 그냥 지나가는 신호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길 가다 보인 차량 번호판, 거스름돈의 끝자리, 자녀가 무심코 말한 숫자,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당첨의 힌트를 주는 작은 복 씨앗이 됩니다. 꼭 메모해 두셨다가 번호 고르실 때 참고하세요. 이번 달 양띠분들에게 붙는 행운의 숫자는 삼 육 팔입니다. 새 숫자 자체도 좋고 본인이 평소 마음속에 간직한 숫자와 조합하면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자주 쓰시는 생일, 결혼기념일 등과 삼, 육, 팔을 얹어보세요. 기운이 겹치면 그 작은 시도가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로또를 사기 좋은 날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양력으로 칠월 오일, 칠월 십사일, 칠월 이십이일, 칠월 삼십일일 이 네 날이 가장 무난하고 기운이 맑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이날엔 가족과 함께 외출하셨다가 잠시 마음이 끌리는 장소에서 사보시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절대 로또로 큰 돈이 들어온다며 무턱대고 여러 장씩 사서 이번엔 대박 터트려야지 하는 마음은 이번 달에는 오히려 손해만 부를 수 있습니다. 복은 욕심을 부린다고 두 배로 오는 법이 없습니다. 이번 칠월 로또운은 작게 웃고 그 흐름을 다음 달 재물복으로 잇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딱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덧붙입니다. 혹시라도 나는 복권은 운 없어서 못 맞춘다며 아예 마음을 접어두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칠월엔 그 생각부터 조금만 열어보세요. 마음이 열려야 작은 복도 들어오고 그 기운이 몸 안에서 살아 숨쉽니다. 복은 돈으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당첨의 즐거움이 지출 걱정과 마음의 허전함을 조금씩 덜어주는 따뜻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자, 이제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칠월 한 달 여러분의 복문을 더 넓게 열어줄 작지만 강력한 행운 컬러와 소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띠분들은 원래 토의 기운을 기본으로 타고난 분들이라 마음이 고요하면 복이 오래 머물고 마음이 흔들리면 들어오던 복조차 바람처럼 흩어집니다. 이번 칠월만큼은 그 마음을 붙잡아줄 색과 소품을 생활 속에 살짝 심어두시길 권합니다. 가장 좋은 색은 연한 노란빛과 은은한 청록빛입니다. 노란빛은 토의 기운을 더 탄탄히 다져 마음속 허전함을 채워주고 청록빛은 번잡한 생각을 맑게 씻어내 좋은 기운을 흘려보내지 않게 해줍니다. 이 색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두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저 집안 손 닿는 곳에 혹은 외출할 때 가지고 다니는 소품에 살짝만 스며들게 해보세요. 예를 들면 작은 손수건 하나를 연노랑으로 바꿔보시거나 지갑에 청록빛 띠가 들어간 카드 지갑을 넣어두셔도 좋습니다. 또는 필통, 다이어리 커버 같은 사소한 것이라도 이 색을 쓰면 충분합니다. 소품으로는 작은 금속 재질의 열쇠고리나 동그란 모양의 금빛 장식이 좋습니다. 금속 소품은 금의 기운을 살려 새어나가려는 재물복을 꼭 붙잡아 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무광금빛이 가장 좋으니 은은한 색감의 열쇠고리를 하나 가방에 달아두시면 외출할 때마다 복이 따라 붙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다이소나 생활용품점에도 예쁜 금빛 열쇠고리가 많이 나와 있으니 큰돈 들이지 않고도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복이 새는 물건은 이번 달 안에 정리하셔야 합니다. 오래된 복권, 낡은 동전지갑 끝이 다른 연필 같은 것은 작은 소망을 품었던 물건이지만 이제는 새로운 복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됩니다. 이번 칠월 안에 버리시면 그 빈자리로 맑은 복이 스며듭니다. 자, 양띠 여러분. 이렇게 건강, 사랑관계, 돈 흐름, 이동, 로또운까지 그리고 그 복을 더 오래 지켜주는 색과 소품까지 자비보살이 모두 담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칠월의 복은 흐름 자체는 단단하지만 여러분의 마음 한 자락이 문을 닫으면 그 복이 그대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번 달만큼은 나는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감사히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년월일과 간절한 소망을 적어주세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 가정의 복이 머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손끝의 작은 클릭이 큰 복주머니가 되어 한 달 내내 좋은 기운을 묶어둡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번 칠월 마음을 비우지 말고 들어오는 복을 웃으면서 맞이해 주세요. 그 마음 하나가 올 하반기부터 여러분 가정에 큰 웃음을 안겨드릴 것입니다. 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이번 달도 잘 살아내셨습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마음 건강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